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일단 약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그 스피커 바로 앞이라서 굉장히 시끄럽고요. 저는 바로 취직을 했고요. 삼 개월 정도 일을 했고 늘 하던 일이라 사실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의 약간 골목폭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랑도 어느덧 친해졌고 별다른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저 망했어요.
저희 집으로 <laughs> 언제든지 오세요. 아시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몸이 아파요? 제목은 아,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거야. 이번 주 화이팅! 허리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죠? 나오셨어요.
에이피엠이란 에이엠과 피엠의 합작 남성 캐주얼과 남성 캐주얼 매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여러분께 쇼핑의 편안함과 是品牌天国，年轻的批发商场 A P M，年轻的志气与挑战。
오늘 원래 구십 몇 장이 나오기로 했는데 팔십 몇 장밖에 나오지 않는군요. 늘 이런 식입니다. 이십 장 정도가 덜 나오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쪼개야겠죠? 그렇게 바빴어? 시월 이십사일날? 아우, 너무 맛있다. 편한 거 맞아?
아,
안녕하세요. 아, 이 빨간 언니 나갔나 봐요. 아이보리는 그때 안 하셨죠? 확실히 입고 있으면 진짜 좋아하고 그때도 한번 제가 오셨을 때 추천드리긴 했었거든요. 근데 연말 되면 더 잘 나갈 거예요. 네, 언니 바로 가져가시나요? 챙겨드릴게요. 감사해요, 언니. 마이서랑 양거봐. 후미엔 하오카. 나예이. 天新款. 이거 앙고라. 중사도 카이샤. 양마오. 안녕하세요. 자켓 울백이에요. 컬러는 요렇게 두 컬러 있고 저희 지금 울 자켓, 울 코트 종류 되게 많이 단단한 소재가 아니어가지고 요것도 괜찮고 요 정도 부, 얇, 두께도 많이 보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이거 내가 입어볼게. 이거 하오칸이야. 싫어? 이런 거 넣어. 이런 거 해, 네네. 이것도 카이샤. 파티는 언니 총 네 컬러 나온 그 친구인데 마무리랑 팔통이 넓어서 진짜 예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언니 입금하실 거죠? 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다 이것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입으면 좀 여성스러운 느낌 거랑 또 느낌 많이 달라서. 맞아. <laughs> 바로 가져가시나요?
아니요, 삼촌 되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송이 불가하오니
자, 오늘 날짜 저희 정리 몇 퍼 됐죠?
매장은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됐지?
팔십 퍼센트나 됐어? 오늘은 그러면 뭐 하기 위해 나왔죠? 목요일날 하러 나오고 오늘 나오고 저희는 끝입니다.
수요일, 수요일.
일단 재고를 진짜 박수 한번 치자.
거진 다 뺐지.
재고를 정말 미친 듯이 빼서 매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장 남았고 한 장 남았고 재고 한 다섯 장 있고 라스트 라스트 한 장 한 장 한 장 아, 한 장 좀 있고 한 장 한 이 한 장들을 지금 못 팔아가지고 아 다 팔았다가 어디서 하나씩 기어 나오고. 얘네는 마음 아픈 겨울 재고들. 이거는 저희 폴리고요. 지금 이게 문제예요. 이거 시즌 때 아우터에 예쁘게 달아서 드리려고 이거 맞췄는데 저희 옷이 여러분의 옷장에 오래 남길 바란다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게 지금 진짜 많아요. 얘 지금 당근 중, 포스기 당근 중, 그리고 마네킹 당근 중. 여기 저희 공간 아시죠? 한번 열어주시죠.
캡만 남고 다 뺐습니다. 안타까운 라벨들. 이런 건 어쩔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이 아까운 옷걸이들. 이 옷걸이가 진짜 아까워요. 이 로고가 있어가지고 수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다 이렇게 조립, 아, 조, 수제가 아니라 조립, 조립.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드리고 아니면은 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나머지 재고들 마무리하고 행거에 걸려있는 옷 빼고는 싹 다 뺄 거예요. 서랍 안에 있는 물품이라든지 이런 걸 싹 다 뺄 거예요. 저희는 수요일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남는 거는 조금씩 어쩔 수 없이 있는데 한 장씩 남은 애들이 땡처리라고 한 장씩도 못 보내거든요. 아, 싼 가격에라도 팔고 싶은데 잘 안 움직여요, 지금. 옛날에는 기분이 좀 안 좋았는데 이제 암시롱도 하지 않아요. 빨리 정리하고 저희도 휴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치우실 건가요? 벌써 밤새 이걸 못 봤다고 한 것 같은데? 아까 세 개 오고 회색이 하나 왔다는 것 같은데? 할 거 하지? 왜 서 있죠? 그렇게?
일단 다 사무실로 한번 보냈거든.
한 번 더 초대할게, 옷 정리하는 걸로. 여러분 이거 입으실 분 없나요? 아 이거 진짜 대박 아이템. 지금 내가 입는데 한 번 더 입어? 이거 아까워서 안 되겠어. 이거 아까워서 안 되겠어. 옷 개 많아. 옷 정리 한 번 더 도와줘야 돼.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스카프 하실 분 없나요? 진짜 많이 팔았는데 여러분. 세 장을 못 팔았어. 잘 가라. 아니 뭔데 옷 왜 이렇게 많은데. 아, 어우 할 게 너무 많네. 사람이 뭐가 왜 이렇게 많냐고요. 오 정말. 돈이 어디 썩어 나네? 한 시간 만에 서랍 정리가 끝났습니다. 다 치운 거예요, 여러분. 종이만 남았고 스티커 뒷면이고요. 여기도 다 치운 거예요. 어떡해? 벌써 힘든데. 이제 분류 작업을 할 거예요. 집으로 바로 갈 거, 실로 가서 다시 분류할 거, 다시 분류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啊对，
무슨 기분이냐면 괜찮았는데 내 매장을 담다 보니까 아, 그 매장 예뻤는데 그런 느낌. 오늘 이렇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왜 켰냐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못 보겠어. 아니야. 당연히 써야 되는 돈인데, 그치? 상황 안 좋아져서 결혼 반지 파는 애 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내가 종이가 너덜너덜해진 거 봐. 찢어진 거 아니야? 좀 깠나 본데? 까게 되는 오픈 때 받았던 돈들입니다. 너가 까줘. 난 별로 보고 싶지 않아. 성공하고 싶었지만 잘 성공을 못했네요. 음...
이분 누군지 모르겠어.
대박나세요. 누가 가서 축하합니다. 얼마 줬어? 많이도 줬네. 이렇게 또다시 빚을 집니다, 사람들한테. 오늘 잘 입금시키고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 사무실 구할 때 영상 올리고 사무실 다 구경 나중에 시켜드릴게요 했는데 사무실 뺄 때 구경 시켜드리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사무실 빼는 날입니다. 오늘 매장 마지막 정리 날이라서 사무실도 마지막 정리하려고. 여러분 요즘 날씨 진짜 덥지 않나요? 따라따라. 우와, 많이 뺐다. 사무실 많이 정리됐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 제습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
그러니까 저런 거 어디다 버리냐?
폐기물일걸 이거?
그지?
어. 그럼 저 이제 뭘 하면 돼요, 선장님? 알려주세요, 진두지휘에서. 빠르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뭘 하실, 뭘 하실 거고 전 뭐 하면 돼요? 이거 지금 다 해요? 아니면 사무실 뺄 때 해요?
같이 세면 되죠. 니트부터 시작할 거니까 딴 다른.
이거 그냥 찢어서 버릴까? 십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바지 패턴은. 쓸 일 없겠죠? 제가 패턴 쓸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한낱 종이 쓰레기에 불과하네. 언니, 슬랙스 안에 이렇게 덧대서 해, 오비 치는 거 있잖아. 이거 부자재 우리 발주해놓고 슬랙스 안 쓴 거 개 많은데 부자재 쓸래? 이거 다 발주 넣을 텐데 언니네. 안 쓰면 말고. 알겠어? 너네 가, 슬랙스 만들 때 그때는 그거 작업 뭔지 알아? 내가 발주해놓고 부자재 공장 안 넣은 거 많은데 너네 이거 쓸 거야?
이건 뭐야?
매장 가져갈 거.
가자.
이것도 매장 가져갈 거. 사무실 일 차 정리 끝! <laughs> 저도 마음이 불편해요.
우서진 애들 아니야?
아, 너 검은진이지? 이거 집에 가져가.
아 이거 이거
어. 야, 언니. 이게 뭐예요?
아니 조용히 놔둔다고 했는데 진짜.
제 미안.
경이 먹을 건 줄 알고.
내 거라고.
기대 아니 경이
내 거라. 너 때문에 산 거야?
그 아니 경이 거 있다고.
응.
힘이 좀 짱 되는 거 있어.
그치? 어, 봤어.
말했어 말했다고.
<laughs> 서울 와서 아무것도 못 해주고 가네.
고생했어요.
아, 나, 어, 내 인천 갈게 그러면.
통화 때는 그냥 쉬게? 바이바이.
<laughs>
그래.
다른 데서는 아무렇지도 않다고 머리가 정리하니까 눈물이 나.
이게 진짜 많아.
오, 진짜 깨끗해. 의자 좀 접어줄래? 공수래 공수거다. 처음에 오픈 때 이렇게 찍었던 것 같은데.
뭔가 조금 섭섭하다. 이거 우리 오픈했을 때 유진이가 붙여준 거. 안녕.
비켜줘, 아예.
어, 안녕.
다시 꼭 만나자. 우리 진짜 꼭 만나자, 다시. 어, 나 눈물 나, 어떡해. 여기는 지금 저희 집이고요. 제가 오늘 일단 카메라를 왜 켰냐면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첫 번째로 폐업을 했습니다. 폐업한 지는 팔월에 폐업했고 지금 십이월이니까 사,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있던 플레이스 상가가 리뉴얼이 지금 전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살아남지 못했고 결국 그 리뉴얼의 큰 벽에 부딪혀서 명단에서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감정적이었고 폐업이 저의 의지는 아니었으니까 따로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영상은 일단 쓰지 못하게 됐, 됐어요. 그때의 감정들을 다 표출하기에는 여러 가지 걸려있는 상황들이 있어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살아보니까 그래요. 직원으로 들어가면서 쉬웠게 쉽지 않았어요. 사실 선택의 기로에 있었는데 저라는 사람이 쓸모가 있고 쓰임새가 있고 아직 저 또한 도매가 필요로 하다면 제가 굳이 안 해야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나름 재밌, 재밌습니다. 매장을 오픈하기 전에 직원으로서의 마, 마음가짐과 매장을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직원이 될 때 마음가짐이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재밌고, 그때 장사를 그만둘 때는 멘탈이 많이 무너져 있었는데 지금 멘탈도 많이 회복이 된 상태입니다. 도매일을 하면서 돈은 벌면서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 더 열심히 사는 거죠. 앞으로 자영업을 오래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년 반 돈을 버는 날도 내 돈 같지 않고 나갈 것만 생각나고 못 벌 때는 더 빡세고 약간 이러거든요. 그만큼 안 벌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진짜 만 원, 이만 원 버는 거 어렵고 세금 개 많이 냅니다. 근데 직원으로 일하잖아요. 딱 조금 힘들어도 월급이 들어오니까 인생이 정말 큰일이고 전부인 것 같았는데 살아보니까 또 살아, 사라지고 언제든지 제가 있는 매장 오셔도 됩니다. 남이 만든 옷이니까 더 재밌어요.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댓글 열심히 보니까 열심히 열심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뭔가 보여드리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차가 미치게 밀린다. 첫 미팅이라 그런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그려왔던 것들을 실현할 수 있잖아요.
가 너무 좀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
서서 긁었네? 왜 이렇게 많이 긁었어? 에휴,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첫 물건. 아유, 아니. 아니, 오늘 뭐야?
양씨는 여기 뱃살 더 있는.
예, 삼쌤이야. 쌤이라.